네, 선택등강 님에게 묻는다. 특별히 우리 중고등부에서 가장 핫하다는 두 분을 제가 좀 모셨습니다. 사도 요한님과 우리 사도 바울님 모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간단하게 우리 형님 요한 사도님부터 소개 한번 좀 해주시고 아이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최요한이고 이제 중등부 선생님 맡고 있습니다. 네.
오, 좋아요, 좋아요. 얼마나 됐죠, 중등부 선생님 맡은 지? 네.
한두 달.
한두 달. 야, 정말 저 엘리트네요. <laughs> 바울.
저는 25살 최바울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두 분이 맡은 주제는 이제 두 분께서 지금 대학생, 대학원생 맞으시죠?
네.
다음 학기만 하면 졸업인 4학년 2학기입니다.
네. <laughs> 약간 그 느낌이에요. 저는 초등학교 5학년 6반 이런 느낌인데 너무 귀여워요. 네. 친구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귀엽다는 얘기 많이 들어요? 네, 오늘 처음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좋아요. 두 분께 좀 가볍지만 또 무거울 수 있지만 친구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질문을 몇 가지 준비했어요. 저희 주제가 성인이 되면. 한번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장점은 그러니까 어디에 구속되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구속되지 않는다.
예.
뭐 학창 시절에 좀 구속됐어요?
아니, 학창 시절에는 아무래도 학교 내에서, 고등학교 내에서 정해진 규칙이 있고 또 뭐 돈도 못 벌고 그런 게 있었는데 대학생 되면은 자기가 알아서 알바를 할지 어떤 일을 할지 수업은 몇 시간 들을지 언제 들을지 이런 걸 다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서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시간표 다 정해져 있고 선생님 다 정해져 있고.
예. 선생님 정해진 거에 좀 불만이 있었나 봐요.
아니, 저 선생님 전 다 좋아했어요.
이를 꽉 물고 얘기를 하시네. 다 좋았다. 네, 알겠습니다. 다 좋은 걸로. 고등학교 어디 나오셨어요?
유신고등학교 나왔어요.
유신고등학교 선생님들 다 좋았다는 평가 <laughs> 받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단점은 너무 자유로워서 약간 선을 못 지킬 수도 있는.
오히려 너무 자유롭다. 어떤 면이 있을까요?
제일 바로 떠오르는 건 술, 담배 이런 거는 아무도 이제 터치 안 하고 하는 게 당연해지고 대학생이니까 그런 거 이제 주위에서 다 할 때 자기 마음 컨트롤하기 힘든 거 그런 거 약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혹시 또 있어요? 또 다른 단점?
그 아무도 좀 신경 안 써주는 거 자기가 뭘 앞으로 뭐 해야 될지 고등학교는 수능이라는 딱 그 목표가 딱 하나 있는데 이거는 약간 중간에 휴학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자퇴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냥 졸업해서 직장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창업할 수도 있고 그냥 너무 다양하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거 막 알려주는 사람 없잖아요. 알려줘도 그게 정답인지 모르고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 모르는 거 자기 알아서 해야 돼요.
그쵸, 그쵸.
장점이자 단점.
장점이자 다 그러네요.
입학하자마자 막 술 잘 먹고 그리고 선배들하고 되게 친해지고 막 그런 거 보면서 아, 사회생활은 저렇게 해야 되는 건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잠시 착각을 했었는데 막 3, 4학년 때, 그 3, 4학년 때야 돼서야 그걸 뭐가 그르고 잘못되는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막 근데 이제 막 졸업할 때가 다가서 와서야 그제서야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얘는 아, 성실해가지고 대학 생활을 그렇게 안 하고 성실하게 해서 무슨 유학을 준비하는구나. 안 그러면은 무슨 벌써 취업을 했네. 아니면은 뭐 자기 꿈을 이뤄서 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냥 그게 1학년 때 아 이게 정답이구나 하고 사회생활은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고 그 방향으로 가다가 뒤늦게 후회하는 경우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친구들한테 해줄 수 있는 얘기가 있다면 정말 1, 2학년 때부터 물론 주변의 조언도 되게 중요하지만 그런 것들을 혼자 스스로 잘 고민하고 좀 묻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아주 좋은 말씀. 두 분 사도분, 네, 역시 지혜의 사도, 사랑의 사도와 복음의 빚진 자, 감사합니다.
새로운 것도 너무 많고 재밌어 보이는 것도 너무 많은데 성인 되면 약간 선 잘 지키는 거.
그죠? 선.
자기마다 자기만의 기준 딱 정해놓고 아, 여기 이상은 내가 아무리 놀아도 내가 아무리 뭐 해도 이건 넘지 말아야겠다. 이거 약간 하는, 왜냐하면 주위 사람들 다 하니까 자기도 그렇게 큰 거 안 하는 거 같고 여기는 진짜 여기까지는 진짜 넘으면 안 된다.
중요하죠. 그렇죠, 그렇죠.
약간 이런 거 자기 그런 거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친구들한테도 얘기해 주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말씀을 기준으로, 그죠? 그 선을 넘지 않는 훈련을 끊임없이 하려면 말씀을 많이 봐야겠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반대예요?
아, 맞죠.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런 기준들을 계속 끊임없이 본인이 정하지 않으면 정말 누군가가 안 정해주니까 20살이 되면 그런 어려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난 이제 법적으로는 성인이 됐는데 아직까지 이제 갓 성인이 됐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배울 게 많은 나이고 그거 같은 이제 어른신 분이더라도 나이 더 많은 분들한테 배울 게 더 있고 그러니까 어른이니까 이제 난 동등한 위치다 생각해가지고 약간 좀 나이 많으신 어른이나 부모님, 그 교수님들 이런 분한테 뭔가를 예의를 갖춰서 더 배우려고 하지 않고
무례하게 행동하거나 정말 필요한 얘기죠. 맞아요. 겸손함을 또 이렇게 꼬집어 주셨습니다. 역시 두 사도님과 함께하는 성령 충만 성인이 되면 특강 시간인 것 같은데, 어떤 정답이 1 더하기 1은 2야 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방향 제시는 우리 두 사도분들께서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저희 스스로 막 찾아보고 하려고 하면은 그러니까 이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그건 반드시 스스로 판단해서 결정하지 말고 부모님이나 아니면 선생님이나 아니면 관련 있는 분들한테 최대한 많이 여쭤보고 알아봐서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할 수 있거든 조언을 좀 많이 받아라.
예, 저희가 그냥 단순히 어떤 대학교에서 만든 학과 홍보 영상만 보면은 그 학과가 되게 좋은 것처럼 보이고 되게 전망이 있어 보이고 그런데 현실적으로 그러지 않은 경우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뭐 막 홍보 영상 이런 거에만 너무 휩쓸리지 말고 현실적으로 부모님한테 이게 전망이 어떨지 어, 뭘 하는 건지 좀 많이 여쭤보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결정을 부모님들과 대화를 좀 하면서 하면 더 좋겠죠.
네.
우리 그러면 요한 선생님 어떠세요?
네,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 진짜 하고 싶은 게 자기가 이제 확실하면은 해도 될 것 같은데 자기 잘 모르겠다 이렇게 싶으면은 주위 사람들이라 해서 저는 약간 또래 친구들한테 조언 듣는 것도 좋긴 한데 저는 약간 어른들 아무래도 인생 짬이 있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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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예.
저는 그거 되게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인생짬, 그죠? 음.
그래서 어른들한테 반드시 이런 그 좀 중요한 문제는 어른들한테 물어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동아리 설명을 한번 해주면 어때요? 친구들이 동아리를 잘 모를 것 같아서 우리 또 축구부 부주장 출신이니까 예. 이 동아리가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고 뭐 이런 동아리를 추천한다. 축구부 동아리 부주장 해라. 뭐 이런 거 예, 한번 좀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때요?
친목 위주인 데가 많아가지고 확실히 그 동아리 이름만 보고 뭐 카메라 동아리, 사진 동아리 이런다고 해서 갔는데 이제 안 할 수도 있다고 들었어요, 저는.
음, 어, 들어갔는데 <laughs> 사진 말고 다른 걸 하고
예. 사진은 찍는데 이제 그게 주가 아닌 봉사 동아리 들어갔는데 이제 봉사 안 하고 그냥 네, 거의 이제 술 동아리 이런 데가 거의 대부분.
예. 어, 예. 봉사는 막 1년에 한 번씩 하고 어, 그쵸, 그쵸. 아, 술 동아리. 어. 술 언급을 많이 하시는데 혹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린 결말. 아, 맞아요. 동아리가 좀 이렇게 대학생활이 약간 로망이잖아요. 좀 저는 개인적으로 그랬는데 뭔가 좀 대학교 생활하면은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랑 모여서 막 떠들고 취미 공유하고 하는 게 동아리라고 생각했는데 또 그렇지 않은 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런 걸 잘 친구들이 선택해서 재밌는 또 대학생활 보내면 좋겠네요.
대학교 내 선교 활동하는 동아리고요.
오,
네, 그리고 주목적이 대학교 캠퍼스에서 선교 활동하는 거고 모여서 기도도 하고 새벽에 매주 금요일마다 예배도 드리고 모여서 그런 동아리입니다.
음, 음. 대학교 안에 예배팀이군요. 말하자면.
네.
음,
신입생이 막 들어가면은 캠퍼스에 그 동아리 홍보하시거든요, 전부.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때 관심 있으면은 연락해라 해서 아, 네.
1년 만에 나왔어요. 왜 나왔어요?
그리고 선배들도 되게 멋있고 좋고 신앙심도 되게 좋고 한데 <laughs> 이게 모범답안 아닌데 힘들어서 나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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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힘들어서 나왔다.
네,
<laughs> 그러면은 교회에서 어쨌든 신앙생활을 하는 것과 학교 안에서 CCC 이런 기독교 동아리를 통해서 신앙생활하는 게 약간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네. 대학교 내에서 종교 동아리 하는 게 훨씬 힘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교회에서는 그러니까 전부 믿는 사람들이고 내가 뭐 찬송을 불러도 이상하게 안 보고 하는데 대학교 내에서는 안 좋게 보는 사람이 엄청 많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캠퍼스 내에서 기타 치면서 전도하고 막 돌아다니면서 전도하고 그걸 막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거 다 포기하고 막 욕 먹으면서 예.
음, 음. 오히려 좀 더 뭔가 약간 영적 전쟁터 같은 느낌이 좀 있겠네요. 그죠?
네, 맞아요.
사실 저는 게임을 엄청 좋아해요.
아,
축구 동아리였죠? 제가 막 피파, FM, 위닝 다 섭렵했습니다. 저는 한 번 게임을 하면은 밤을 이틀 밤을 세워버려요. 네, 그만큼 좋아하는데 이 게임이 너무 유혹돼요. 근데 말한 것처럼 고등학교 때는 엄마가 등짝을 때려요. 게임을 많이 하면.
네.
근데 어른 되니까 때리긴 때려도 약해져요. 네, 그리고 엄마 몰래 할 수 있어요. 그죠? 이거 얘기해도 되나? PC방도 10시 이후에 가요. 그죠? 네, 그때까지는 걸렸는데. 어때요? 저는 이런 유혹이 있었어요. 좀 그런.
근데 저도 약간 막 노는 거?
노는 거.
공부 안 하고 그냥 노는 거? 약간 좀 고등학교 때 했으니까 보상 심리로 예, 해가지고 내가 어렵게 왔는데 공부해야 되나 약간 재밌는 거 친구들이랑 놀면 너무 재밌고.
아, 나 이만큼 했다. <laughs>
아, 저는 수능 끝나고 대학교 발표 나오자마자 <laughs> 바로 친구들하고 PC방 가가지고 정말 정말 한 2, 3주 정말 몸살 날 정도로 네, 아침부터 저녁까지 친구들하고 <laughs> 네, 네.
나자마자? 너무 순수해. <laughs> 정말. PC방만. 예. 너무 친구들이 설레하겠다, 지금 막. 벌써 듣기만 해도.
아, 정말 그때 정말 아무런 걱정도 없고 찝찝한 감정도 없고
예. 아. <laughs>
저 약간 자는 거? 자는 거?
자는 거.
그냥 마음 편히 자는 거. 진짜 계속, 계속 자는 거.
야, 두 사람은 정말 순수하다. 한 명은 PC방, 한 명은 자는 거. 다른 분들을 섭외했어야 더 재밌는 그림이 나왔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 농담이에요.
아, 아, 그 맞는 것 같아요.
예. 너무 훌륭해, 너무 훌륭해. 지금. 자, 그러면 요 질문도 한번 드려볼게요. 동생이 먼저 형을 공격하는 시간. 이 형 고등학교 땐 이랬는데 20살 땐 이랬다. 이 형 반항 안 한 척 하더니 오토바이도 훔쳤다. 뭐 이런 거. 예.
아, 아니 근데 뭐 형이 제가 봐도 그렇게 큰 반응은 안 했고 부모님한테
폭로를 해주세요. 아, 여기 이 집 안 되겠다. 여기 이 집안은, 예, 너무 선해, 너무 선해. 뭐가 안 나와. 한번 해봐요.
뭐 그리고 뭐 아니 그때 형하고 같이 그 유럽 여행을 갔었는데 2주인가 3주 그때 그때 형하고 거의 말도 한마디 안 하다가 그 전까지는 그때 같이 가서 느꼈는데 음, 형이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laughs> 어른스럽고
오. 네.
갑자기 왜 나와 그게.
아, 진짜.
이거 편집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못 해먹겠네, 여기.
맞아 편집해 편집해.
아니, 아니, 편집.
아니 아니 네.
아니, 기껏 반항 얘기하랬더니 지들 칭찬만 하고 앉았어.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워낙 없으니까. 그죠? 그렇게 깔 게 없는 거야. 형이 완벽한 거야.
아니
아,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건 있어요.
그런 게 있구나. 오케이. 그래, 그걸 얘기하라니까.
<laughs> 아니 그 가정예배를 하는데
아,
가정예배하는데.
아빠가 이제 가족들 데리고 그러니까 갑자기 주말에 이제 가족들 다 같이 있으니까 아빠가 야 이제 모여서 기도하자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모이고 있는데 아빠가 기도만 한다고 해놓고선 찬송가도 같이 들고 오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형이 노발대발하면서 아빠 그렇게 거짓말하시면 부하 직원들이 싫어해요.
네. 그걸?
<laughs> 근데 아빠는 그래도 형의 그런 반항에는 아무 타격감 없이 말없이 <laughs> 찬송가 하니까 형도 그냥 따라 부르고.
찬송가와. 이제 우리 두 사도님과 좀 대화를 나눠봤는데, 우리 마지막으로 지금 영상으로 보고 있을 친구들에게 좀 더 이제, 뒷시간도 이제 막 비전 콘서트, 뭐 찬양 기도회도 있어요. 근데 영상으로 참 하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요한 사도님부터 한번 마지막 멘트.
네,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수련회 하는 거 어색하고 쉽지 않을 텐데 그래도 남은 일정 예배 같은 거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까 네, 은혜롭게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우리 바울 동생님.
네, 지금 저도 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수련하는 게 어색할 텐데 그래도 집중해서 많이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우리 끝으로 친구들이 인사하면서 오늘 선택특강 님에게 묻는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안녕 인사하면서 끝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영상 끝까지 봐야 돼요. 안녕.
<laughs>
고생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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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고생했어요, 너무 고생했어요.
최고였습니다.
어, 진짜 큰일 났다.
야.
너무 감사합니다.